안녕하세요. 삼탈모 카페의 모모코주부입니다. 한 가지 질문에 대해 다른 병원의 답변을 한 번에 모아서 보실 수 있는 일문다답. 이번 질문은 탈모도 예방할 수 있을까? 입니다. 자, 그럼 바로 탈모치료 모발이식 전문의 의학박사 노윤우 전문의의 답변부터 보시겠습니다.
탈모도 다른 질환과 마찬가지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탈모가 생기는 건 어떤 식으로든 우리 몸에 무리가 왔다는 거고, 그 무리의 원인이 어, 흔하게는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라든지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적게 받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하면 많은 경우에 탈모는 예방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생활 습관이 좋고 특별하게 어, 나쁜 게 없는데도 어떤 병이 생기듯이 탈모 중에도 우리가 그렇게 어, 특별한 원인으로서 뭐 어, 나쁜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데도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탈모는 우리가 어, 뭐 머리를 어떻게 감고 뭐 머리 관리를 어떻게 하고 두피 관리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탈모도 많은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탈모도 상식적으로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건강뿐만 아니라 탈모 관리도 된다는 말씀이죠. 자, 이어서 탈모 치료 모발이식 전문의 강민호 전문의의 답변을 보시겠습니다.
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탈모의 원인을 크게 우리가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걸로 나누게 됩니다. 선천적인 것은 주로 유전적인 것, 즉 우리 몸에 있는 디엔에이의 변화인 건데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탈모를 아무리 우리가 막으려고 하고 벗어나려고 해도 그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러나 후천적으로 생기는 경우, 예를 들면 환경이라든지 뭐 기후라든지 여러 가지 화학적인 물질, 스트레스 이런 것들 생기는 것들은 저희가 충분히 극복하고 그다음에 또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전적인 경우에는 어, 본인이 아버님이나 할아버님 또 외할아버님이 증상이 있을 경우에 어, 이십 대 한 중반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서 어, 지속적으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요즘 어찌된 일인지 옛날보다 훨씬 더 일찍 나타나고 빨리 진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사실, 어, 여러 가지 약을 먹고 발라보기도 합니다만 약간의 지연이 있을 뿐 그거를 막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거를 의사로서 느낍니다. 그러나 후천적인 경우 반복적인 파마를 한다든지 염색을 한다든지 또는 머리를 너무 세게 묶고 그 다음에 어떤 머리를 귀찮게 하고 하루에 여섯 번, 일곱 번씩 샴푸를 한다든지 또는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스트레스 받는 걸 머리를 뜯는 형태로 한다든지 또 검증되지 않은 여러 가지 민간요법을 한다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노력했을 때 오히려 반대로 탈모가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피부 질환들, 이런 지루성 피부염이라든지 알러지성, 어, 접촉성 피부염이라든지 이런 증-, 증상들이 있을 때 그거를 간과했을 때 결국은 아래층에 있는 피부의 뿌리까지, 즉 두피의 뿌리까지 영향을 미쳐서 모발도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은 환자분께서 증상을 잘 지켜본 다음에, 어, 어, 의사들과 상의 후에, 전문의와 상의 후에, 어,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항상 관찰을 먼저 하게 되는데요. 자세한 관찰과 생각을 통해서 여기가 원인이 무엇인지를 대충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상식이고요. 그 다음에 상식을 넘어서서 반복되는 과정을 조합해서 그거를 언어의 치료만 만드는 게 과학입니다. 그래서 상식과 과학이 만들어진 그 시스템 안에서 환자를 치료한 충분한 예방과 치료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보셨나요? 탈모가 발현하게 되는 원인에 따라 예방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 충분히 예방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데, 그만큼 나의 탈모 원인은 무엇인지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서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끝으로 탈모 치료 모발이식 전문 피부과의 김상민 전문의의 답변을 보시겠습니다.
네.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안드로겐성 탈모라고 하는 남성형 탈모나 여성형 탈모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기전이 우리 이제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에 어, 영향을 받는 소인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거는 사실 이제 환자분들마다 사실 어찌 보면 가지고 있는 소인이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사실 바뀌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렇긴 한데 이 탈모가 진행이 되는 속도라든지 이런 경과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좋은 생활 습관을 통해서도 이제 그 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고, 어, 좋은 상태를 유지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되게 좀 상식적인 부분일 수도 있는데, 어, 아무래도 뭐 우리가 잠자는 시간도 좀 충분히 잘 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식습관 특히 좀 중요한데 어느 정도 이제, 어, 머리에 도움이 되는 이런 이제 당, 단백질 성분의 이런 음식들을 잘 섭취를 하는 것들, 또, 또한 그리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또한 좋은, 어, 이런 샴푸 습관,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일단은 좀 잘 관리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확실히, 어, 이 탈모가 진행되는 경과에 있어서도 도움이 되고, 또 머리가 또 급격히 많이 빠지게 되는 이런 휴지기 탈모의 예방에 있어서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좀 생활 습관들을 좋은 상태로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탈모가 진행되는 속도 또는 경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개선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생활 습관부터 개선해 보시면 탈모 관리에 도움이 되니까 다 같이 노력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문다답에 출연하고 계신 전문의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더보기란의 설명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더 도움이 되는 다음 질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삼탈모 카페의 모모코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